정말 멀긴 멉니다. 제가 있던 슬리마에서 여기 이제 Gozo로 가는 페리를 타러 여기까지 왔는데 저기 뒤에가 버스 정류장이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너무 멀네요. 저- 제가 중간에 멀미가 좀 나가지고 좀 내리고 또 다시 또 버스 기다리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 이제 페리 표- 티켓 끊으러 가볼게요. 오랜만에 와서 또 영상을 좀 남아야 되겠습니다. 남겨야 되겠습니다. 다시 좀 볼게요. 네, 저희가 이제 Gozo로 들어갑니다. Gozo 이제 입항하고 있거든요. 여기 모습은 사실 저희가 가족 여행으로 갔던, 아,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. 어, 롱비치에서 떠나가지고 그 스페인 쪽으로 갔던 그 항구랑 많이 비슷하게 닮았어요. 어쨌든 되게 예쁩니다, 여기가.